오늘 특별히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신바람 박사 황수관 장로를 모시고 어머니 얘기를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황 박사님, 오래간만입니다. 새해도 여전히 바쁘시죠?
네네. <laughs>
지난해 무척 바쁘셨죠?
네, 지난해도 바빴고 새해 들으니까 또 새해는 또 소해라고 소같이 일하라고 신바람 나게.
예. 아, 소가 이럴 때 신바람 나게 합니까?
<laughs> 그래, 여기저기 막 불렀어요. 아, 예.
좀 몇 대 얻어맞고 강제로 오는 게 우리 국민들이 우리 황 장로님 얘기를 듣고는 정말 신바람 나게 일을 해야 되겠다고 모두 믿고 좋아하는데, 오늘도 우리 황수관 박사의 신바람 말씀과 관련되는 그런 이제 가정 얘기, 어머니 얘기, 어머님께서 신바람 전도사가 되기를 어렸을 때부터 원하셨겠죠?
<laughs> 네네. 저희 어머님이 어릴 때부터 저보고 이래요. 너는 앞으로 기도 중에 구원의 전도자가 된다.
구원의 전도자.
구원의 전도자.
네.
이런 말씀을 해요.
예.
아주 어릴 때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잘 보시죠. 예.
구원의 전도자.
예.
그래서 제 중학교 생활 기록부에 보면은 우리 어머님이 저에 대한 희망이 목사예요.
목사 되길 원하셨군요.
네네.
예.
저도 희망이 목사예요.
예, 예.
왜냐면 우리 어머니 기도 중에 구원의 전도자로 계속 기도가 나오니까.
네.
저는 다른 공부를 했잖아요.
네.
하니까 목사가 안 됐잖아요.
예.
근데 우리 어머님 보고 중간중간 이랬어요. 어머님, 그 기도가 내려오다 좀 잘못됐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
<laughs> 제가 그러면 우리 어머님이, 아, 이놈이 기도가 잘못될 수가 있나. 근데 어머님 그렇잖아요. 내 신학교를 안 가고 목사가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제가 방방곡곡 세계로 다니면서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예.
우리 어머님 기도가 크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그 어머님, 아버님도 그 전때 할아버지, 할머님이 다 믿는 분들이셨습니까?
네, 우리
아, 그러셨구나. 3대가 그럼. 네.
외할머니가 경주시장에, 제가 고향이 경주입니다.
네. 네네.
경주시장에 장보러 가는데 젊은 청년이 나타나서 이러더래요.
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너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예.
그래서 우리 할머니 이랬대요. 속으로 니나 믿으라 했대요.
<laughs>
<laughs> 그런데 집에 와서 누워 자는데 우리 할머니 가슴속에 계속 주 예수를 믿으라.
예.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 믿으라.
왜냐하면 참을 못 이뤄가지고 교회를 찾아갔대. 우리 외갓집에 복음이 들어간 거라.
예.
우리 친할머니는 할아버지가 선비님이신데 몸이 아파가지고 도저히 안 돼가지고, 옛날에 약이 있습니까?
네.
병원이 없잖아요.
그렇죠.
교회 가면 병 난다 해가지고 우리 할머니가 우리 할아버지를 모시고 병원에 갔대.
네.
가자마자 복음을 받아들여가지고, 그리고 외갓집 친갓집 다 이래.
아.
할머니 때부터 이제 예수 믿는 집.
가문의 축복이 자손들을 위해서 결단하시고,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벌써 3대고 내 아들은 4대고 내 손자가 있어요.
4대째가 됐군요.
이건 5대인데 이번에 제가 인도 가니까요.
네. 네. 네.
제가 3대를 예수 믿는다 했더니 인도 그분이 하는 말이요. 저는 16대째 믿는다 한 거라.
아이고.
16대째. 그래도 내가 깜짝 놀랐겠네. 놀라지 마세요. 우리 집 사람은 18대째라는 거라.
네.
그래서 내가 제가 3대인데 내 아들 내 손자 대대를 가도 우리 집안도 가문을 신앙의 가문으로서 18대 20대 내려가야 되겠다.
넘어가야겠다.
이런 마음이 가슴속에 와닿았어요.
네. 그러셨군요. 어머니께서 특별히 아주 맛있게 음식 해주신 거 기억에 납니까, 지금?
아, 예.
뭐 좋아하는 음식 같은 거?
아, 예. 저희 어머님은 참,
또 행복한 감을 느끼셨을 테니까 잘 잡섰어요.
<laughs>
그거 뭐 날달걀 <laughs> 조금 드려봤자 그렇고 잘 드시고, 제일 중요한 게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훌륭한 믿음의 평신도 지도자가 되셔서 전국에 다니면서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말씀을 증거하시고 한국 사람들이 신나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방법을 가르쳐 주시니까 아마 어머니 무척 좋아하실 거예요. 지금 천당에서도. 내가 기도한 거 이상으로 얘가 잘 됐다. 아마 그러실 거예요. 어렸을 때 어머니한테 매 맞거나 야단 맞으신 적은 없었어요?
저는 여기서 이런 말씀드리면 죄송합니다만, 저는 우리 부모님인데 말대꾸 해본 기억이 별로 안 나요.
네. 늘 순종만 하시고.
근데 우리 아버님이 얘야 소 몰고 나가자 그러면은 저는 내일 시험 치도 나는 소를 몰고 마땅에 서 있으면 우리 아버님이 쟁기를 지고 가자.
나가고.
하루 종일 소를 몰고 방꼬랑 농꼬랑 콩꼬랑 다니는데 이 손이 비어 있을 때는 저는 책을 들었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보리밭매로 가자 그러면은 먼저 저는 헛간 속에 호미를 가지고 나와서 어머님 손목 잡고 하루 종일 보리밭 매면, 보리밭 맬 때는 두 손과 매기 때문에 공부를 못합니다.
그렇죠.
내일 시험을 쳐야 되는데 어머님 눈치 안 채기 위해서 저쪽도 책 놔놓고 이쪽도 책 놔놓고 보리밭 메고 가가지고 한 5분 동안 책 보고 또 보리밭 5분 동안 책 보고 그래서 저는 머리는 특별히 뛰어나지 않은데 노력을 좀 열심히 해서 오늘 연대 교수가 됐어요.
들여다보고. 노력으로. 근데 우리 글쎄 말씀이에요.
<laughs>
아, 기적적인 정말 입지전적인 인물이라고 다 알고 있는데 원래 성품이 순종하는 형편, 성품이 어머님 마음, 말씀을 거역할 수도 없고 늘 순종하면서 급한 숙제가 있고 공부할 게 있어도 어머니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면서 아주 최선을 다해서 공부도 하고 그래서 학교를 계속 하셨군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뭐, 네. 그 영향은 뭐 교회 어릴 때부터 다녀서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이나 우리 윤재열 선생님들이 부모님께 순종하라. 부모님 말씀 잘 들으라. 또 십계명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거 이런 거 참 생각하니.
근데 성격이 쾌활하고 아무하고도 잘 어울리고 그러시지 혼자 뭐 고독하게 놀거나 그런 성격이 아니잖아요.
네.
어렸을 때도 친구들이 많으셨을 텐데 잘 놀았어요?
저는 뭐, 방 안에 있으면 답답하고, 밖에 나가 친구들하고 딱지치기 하고, 뭐, <laughs> 바로
예, 바람을 날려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신바람을 날리기 위해서 나가셔야 되니까 예, 연 날리고
연 날리고, 뭐, 제기차기, 뭐, 얼음치치기, 이런 걸,
제기도 날리고 연도 날리고 <laughs> 예, 그래 사춘기를 지나면서 재미난 에피소드 같은 거 없어요 혹시?
연 날리고.
동네 여학생하고 뭐 괜히 마음이 두근두근 거렸다든가 그런 기억나는 일이 있습니까?
<laughs> 동네, 예. 제가요, 내가 결혼하기 전까지 연애를 한번 못했습니다.
예, 예,
왜 못했냐면, 시골에 <laughs> 옆집에 있는 숙자라고 있었어요.
숙자, 아, 예,
그게 중학교 들어갈 때 그 숙자가 야, 내 마음에 와닿는 그래요.
아, 예, 야,
와닿는데 그 숙자하고 내가 손목도 잡은 일 없어요. 실제로 없는데 내 마음속에만 다 품고 있었어요.
없고 혼자 마음속에, 예,
그런데 내 대학 졸업할 때까지 제가 우리 대학교 우리 한 반만 해도 여학생이 반틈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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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교육대학에는. 교육대학교, 사범학교, 교육대학교 8개는 그 8반, 8반.
그렇죠. 여자가 반, 예,
그리고 7반, 7반인데 280명인데 그중에 여자분들이 반틈이 넘어요.
음, 음,
반틈쯤 되는 것 같아요, 그때.
음.
그런데 아무도 내 눈에 안 들어와요. 근데 내가 그때 공부를 좀 잘했거든요.
그 숙자 때문에. 예.
그 옛날에는 공부 잘하면 최고잖아요. <laughs> 그러다 인기 좀 있지.
그리고 인기가 있죠.
요즘 안 그렇잖아요. 예.
요즘도 그래도 공부 잘하는 사람이 들어가요.
좀 그렇습니까? 그래 인기 있으니까네 인데 시골은 숙자 때문에 한 번도
아니, 숙자는 시골에서만 있었어요? 공부도 안 하고?
시골에 이제 시골에서 공부하고 하다가 시골에서 이제 부모님 모시고 있는데 그 어느 날 숙자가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우리 어머님이 불쌍하다고 시집을 보내보고 왔어요.
모시고, 예, 세상에,
와고 날 보고 얘야 숙자 알지? 안다 이게 숙자 시집 갔다 이러는 거야.
예,
누가 보냈는데 우리 엄마가 보냈대. 불쌍하다. 내가 숙자 좋아하는 줄 모르고. 근데 좋아할 때는 엄마한테는 꼭 이야기해야 되는 것 같아. <laughs> 안 했어.
얘기를 안 하셨구나.
우리 이 방송을 듣는 젊은 후배들이 혹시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으면 어머니한테 보고 해놔야지.
예. 아, 보고 해야 돼.
나중에 <laughs> 황당한 일을 당하지 않을 거라는 교훈이 되겠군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서 연애를 한 번도 못 했는데 숙자가 떠나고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내 눈에 이제 지금 현재 우리 집 사람이 보인 거야.
예. 보이기 시작했군요.
우리 집 사람 이름이 정자입니다. 그건 숙자고 나는 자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
예. 예. 자죠. 그럼 지금 사모님이 두 번째 여자시네요.
<laughs> 두 번째 여자 아니고 첫 번째는 손목도 안 잡았다니까요.
손목도 안 잡고. 그래서 사모님께 이 얘기 고백하셨어요?
아, 그렇죠. 우리 집 사람이 만나기 훨씬 좋아. 이건 방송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예. 예.
<laughs>
<laughs> 근데 어머니를 그때는 좀 원망하셨겠네?
그렇죠.
그 후에 만나본 적 없으셨어요? 숙자 씨를 만난 적이 없으세요?
아, 그 후에 이제 KBS TV는 사랑을 싣고 해. 누가 보고 싶나?
예.
근데 사실은 만났어.
만났어요, 거기서? 오, 세상에.
<laughs> 그 시청률이 최고로 숙자를 만났어요.
만나셨어요?
TV 사랑을 싣고 해.
우린 저는 별로,
그 만나고 싶어 만나는 게, 물론 만나고 싶기도 하지만은 한번 숙자는 떠난 사람이고 우리 집 사람이 있고 한데 나는 중학교 1학년 영어 선생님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인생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네.
중학교 1학년 영어 선생님이 저를 손을 꼭 잡고 수완아, 너는 가난한 농부의 아들이지만은 공부 열심히 해라.
음, 음, 음.
너 앞으로 영어 공부를 참 잘하겠다.
예.
그 한마디에 내가 큰 감동을 받고 그 다시 말하면 뿅 가버렸지요.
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오늘의 제가 이루어졌는데 그 영어 선생님 여선생님인데 근데 그 영어 선생님 만나고 싶다 했는데 KBS TV 사랑 팀에서 또 누구 만나고 싶나 그러라.
예. 네. 음. 네.
뭐 영어 선생님 혹시 돌아가신지 모르니까 혹시 그러니까 옛날 애인 숙자라고 있는데 그러고는 방송에 가니까 영어 선생님 안 나타나고 숙자 나타나 보세요.
음, 음. 네. 선생님 안 나타나시고?
선생님 안 나타나고.
저런 수가 있나?
그래가지고 내가 이상백 씨하고 그때 이금희 씨가 그죠.
네네.
PD 작가님들이 나는 지금 현재 대학 교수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집 사람이 숙자를 모르는데 못 나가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된대.
오래전이네요. 예. 네. 예.
좀 나가래. 영어 선생님 안 들어오고 숙자를 들고 자꾸 나가라 해서 속으로도 나오고 싶더라고.
아.
막.
예.
그래 나가버렸어요.
<laughs> 아.
<laughs> 나가버 우리 집 사람도 좀 미안.
아. 미리 고백을 하셔야 돼요.
미리 이야기 안 했지. 미리 숙자는 뭐 이야기할 필요도 없지.
안 하고. 예.
나는 내 우리 당신 전에 만난 사람은 우리 영어 선생님밖에 없다고 했지.
지금 잘 계시죠? 숙자 씨도?
잘 끝냅시다.
요 정도에서 끝나야지. 숙자 씨 얘기가 그냥 너무 길면 여러 가지로 예, 좀 <laughs> 어려울 것 같으니까 그 정도 해주시죠.
아, 예. 우리 집 사람 또 보잖아요.
여기 사진이 나와 있는데 이 두 분이 분명 잘 아시는 분이시죠?
네네. <laughs> 예, 저희 아버님은
<laughs> 예. 근데 예, 아버님은 뭐 굉장히 닮으셨어요.
93세까지 사시다가, 우리 아버님 장로님이십니다.
예. 예.
93세까지 사시다가 작년 8월 1일 날 하늘에 갔었는데, 나이가 90이 넘어가면요 편안하게 돌아가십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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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전날 혼자 걸어가지고 신협에 가서 통장정리까지 하신 분이 아침에 문을 열어보니, 나는 그때 문을 못 내 동생 집에 있었는데 내 동생이 문을 열어보니까 제 아버님 기도하면서 돌아가시고.
네. 아. 네. 네. 아이고. 아주 아름답게 마감을 하시고 천당 가셨군요.
네.
어머님은 언제 돌아가셨어요?
우리 어머님은 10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우리 어머님 얼굴 보세요.
네. 먼저 돌아가셨고. 예.
까맣지요. 그 뒤에 그 들이 우리 고향 안간뜰입니다.
아이, 까만 거는, 예. 예.
고향 뜰에서 찍은 사진인데 우리 어머님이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해가지고.
이 두 분의 이 얼굴과 뒤에 뜰을 보니까 밀레 만종에서 부부가 추수하고 기도하는 그림하고 비슷하네요.
네. 아이고, 참, 역시 참 사회자님 대단하십니다.
그죠? 그 생각 못 하셨죠? <laughs> 아니, 그 분위기가 들에 누렇게 곡식이 있고 들에서 이러시다가 두 분이서 저녁 되기 직전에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나는 그 생각 안 났는데. <laughs> 예. 예. 네네. 우리 아버님은요, 우리 아버님은 일을 많이 안 하고 자꾸 우리 엄마를 시켜요.
예. 아, 그러셨구나.
일을 자꾸 시켜요.
그래서 아버지가 좀 야속한 적이 있었어요?
우리 아버님은 논둑에서 뭐 이 풀을 베면서 우리 어머님 보고, 우리 어머님 일을 잘해요.
예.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당차합니까?
예.
그러면 계속 일을 시켜주시면 우리 어머님이 신바람 난다. 일하자 그러면 잘해요.
아버님 또 뒤에서 분위기 메이커로 격려하시고 어머니 실전에 나가서 뛰시고 그 뒤, 예, 똑같이 하세요?
그럼. 예, 저도 아버님 닮아서 우리 집 사람 늘 일 시킵니다. <laughs>
그 뒤 사파를 한번 보시죠 또. 아, 이 뒤에 이 그림이 있는데 어머님 같고요.
네. 야, 이 그림을 잘 그렸다.
자녀들을 안고 기도하시든가 하여간 보호자 상이 역력하시고 저 뒤에 어떤 남자가 들여다보고 있잖아요.
네네. 네. 아, 이게 뭐냐면요. 아, 네네. 이 그림 나중에 맞추는 날 주소.
설명을.
우리 집 붙여놓게.
<laughs> 예.
<laughs> 이게 뭐냐면요.
예.
제가 일본에서 태어났어요.
예.
저 누나 둘이, 저 품에 안기는 우리 누나 둘이라고 했네.
예. 일본에서 해방 전에 태어나셨습니까?
해방 때.
해방 때, 어머니 45년.
1945년 해방 태어났는데, 저 어머니 뱃속에 제가 9개월 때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아, 나오시기 전이구나. 아, 옳지, 옳지.
왜? 9개월 때 있는데, 미국하고 일본하고 전쟁이 붙어서 미국 폭격을 하는데 저희 아버님 방에 있다가 놀라서 탁 튀는 거예요.
예, 예. 예. 아버지가,
탁 튀어서 한 20m 튀어가서 돌아보는 순간 아버님이 깜짝 놀라는 거야. 세상에 어머님 만삭된 그 몸을 갖고 그대로 꼼짝도 하지 않고 사실 새끼 둘을 품에 안고 그대로 엎드린 거야.
품에 안고,
아버님 튀어달아나이고 아버님 돌아보는 순간
약간 비겁하셨군요. 예.
그래서 아버님이
다시 돌아오신 거예요?
전쟁터에 처자식을 버리는 애비는 있을전정 전쟁터에 자식을 버리는 어머니 없다는 것을 느끼고, 아버님이 다시는 이제 앞으로 폭격이 떨어지면 다시는 안 떨어나지 텐데 그 이후에 폭격이 안 떨어지더랍니다.
아니다. <laughs> 또 그런 일이 재현되면은 안 하셨을 텐데. 6.25 사변 때는 괜찮으셨어요?
사실 어머님 위대합니다.
예, 어머님 위대하시죠.
어머님이 위대하십니다.
예, 이 그림 하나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이 대단한데 전국의 비슷한 양상의 아버지들이 이 그림을 보고 말씀 듣고 좀 마음에 찔림이 있을 것 같네요.
네. 예.
저도 좀 비겁한 데가 있거든요. 저도 삼남마게 했는데 제 집사람이 아이들에 대한 희생과 그 인내 꾸준히 참고, 전 애들이 수틀리면 금방 화가 나요.
네.
근데 이 친구는 화도 안 내고 어떻게든지 감동시키려고 했는 거 보면 꼭 이 모습 같아요. 이 그림 참 상징적이네요. 아주 좋은데 또 한 가지 그림이 있는데 한번 또 보십시다.
네.
이 뒤에. 아, 이거는 이 자애로운 어머니와 아주 예쁜 아들 혹은 딸인지 아들이죠 물론.
네. 정말, 네. 뭐, 아들, 그게 제입니다.
그리고 밥사발 같은 게 있고, 예, 예, 예.
제가 뭐 어릴 때 예쁘지도 않았습니다. <laughs> 였는데 예쁘게 잘 그렸네요.
그리고 여기 열심히 뛰어가는 소년, 이런 그림입니다.
<laughs> 그거 제입니다.
아, 이게 황 장로께서,
제인데. 제가 저 중학교 갈 형편이 못 돼서 지게를 지고 뒤에 가서 그래 울면서 기도를 했어요.
예,
주님, 중학교 가고 싶어요. 공부하고 싶어요. 기도하고 내려오니까 외오촌 아저씨가 왔어요. 수관아, 중학교 가야지. 돈 없어서 못 가요. 걔네. 저를 품에 안 뜨지만은 가난하고 돈 없는 사람 공부시키는 학교가 있대.
예,
그거 어디요? 걔네 포항 영일중학교래.
포항, 예.
나는 거기서 지게를 벗어던지고 제 집에 18km를 단숨에 뛰어갔어요.
학교까지 18km.
18km.
그럼 한 서너 시간 가야 되겠네요.
교무실 찾아가니 그 영어 선생님, 여선생님이 계셨어요.
아,
너 어디서 왔니? 입학하러 왔어요. 경주에서 왔어요. 안 된다. 돌아가거라. 학교 오는데 5시간, 집에 가는데 안 된다.
5시간.
그래서 저는 학교 다녀 볼게요. 근데 선생님 입학 허락을 해줘서 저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책보장에 딱 올라오고 저 집에 책보장에 올라오고 어머님 학교에 다녀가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 아침마다 울었어요. 이 어린 것이 캄캄한데 추운데 내복도 없이 새벽 4시에 출발해야 8시 반에 교문에 들어가셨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제 얼어 죽어 싶어가 부엌에 들어가서 숭늉을 펄펄 끓여가지고 그걸 한 사발 주면서 먹고 어서 가거라.
아, 뜨겁게.
그래서 산을 넘고 내를 건너서 중학교를 다니다가 도저히 안 돼서 1년 만에 도저히 안 돼가지고 우리 아버님 우리 어머님이 빚을 내서라도 전학식이 된다고.
공부를 시켜야겠다.
그래서 경주의 안강이라는 곳이 있어요.
아니요.
내가 안강 사람이거든요.
6.25 때 전투가 제일 치열했다.
전투 심했죠. 그렇죠.
안강 전투.
이 안강 좀 잘 아시죠.
예.
안강중학교에 편입에 들어갔어요.
아,
들어왔는데 참,
그 학교의 여자 영어 선생님이 아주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인간 황수관에게 하셨고, 그 여선생님이 우리 한국 사회에도 큰 공헌을 하셨네요.
아, 그 이제 예, 그럼요.
이런 제자를 길러내셨습니다.
그 영어 선생님이 지금 살아계세요.
네, 살아계시죠 지금? 어디서 이 방송을 보시면은 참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전달해야 되겠네요.
예, 그렇죠. 그 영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저를 불러요.
훌륭한 분이. 네. 네.
왜 부르느냐 하면은 한 학생이 계속 앉아 졸고 있거든요.
음.
얼굴 새까맣게 해가지고.
음.
왜 새까맣게 하냐면 경주서 포항까지 갈 때는 그 동쪽입니다. 해를 계속 보고 갑니다. 학교 갈 때는. 집에 올 때는 서쪽으로 오면 해를 보고 옵니다. 얼굴이 새까만 것이 교실에서 맨날 졸거든요. 왜 좋냐?
네. 너무
5시간을 학교 가는데 딱 앉으면 밥도 못 먹고 허기증이 나와서 꼬박꼬박 졸고 있는데 선생님이 제가 왜 좋으냐 알아보니까 이게 멀리서 학교 오거든요.
졸음나고. 멀리서 오니까. 네.
그래서 저를 붙잡고 격려하는 의미에서 수관아, 힘들고 어렵지만 공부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라.
그럼 앞으로는 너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그 말 한마디가.
열심히 해. 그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을 이렇게.
힘들 때마다 선생님 말씀을 기억하고, 어머니께서 또 그런 한마디 좀 힘되는 말씀하신 거 기억나시는 게 있습니까?
그럼요. 네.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
예. 저희 어머님은 학교가 그리 머니까 얘야, 산을 5개 넘어가면 학교에 도착하는데 산 2개 넘어가면 날이 샐 거야. 하나 더 넘어가면 해가 돋올 거야. 그때까지는 무섭지만은 참고 가야. 그때 내가 12살 때입니다.
네.
너 예수님이 너를 지켜줄 거야. 나는 이 시간 새벽기도 가서 너를 위해서 기도할게. 우리 어머님은 새벽기도를 가시고 저는 학교를 가면서 우리 어머님은 기도 소리 들으면서 학교를 다녔는데 이게 세상에 웬일입니까?
학교를 가고. 어머님의 그 격려 말씀.
어릴 때 보리밥도 못 먹던 깡촌에 사는 어린 소년 황수아이가 우리나라 최고 명문 연세대학 교수가 된 것은 우리 어머님 때문에 눈물의 기도가 저를 이렇게 만들었다.
교수가 되시고. 글쎄 말씀이요. 참으로 생각만 해도 어머니의 고마우신 배려와 기도가 정말 감사하기 짝이 없고요. 어머님께서 그 늘 잘 부르시던 찬송가 기억나는 게 있어요?
저희 어머님은 뭐 82장 뭐 여러 가지인데 28장도 아주 힘있게 잘 불렀어요.
28장은 가사가 어떻게 되는 거죠? 아, 복의 근.
복의 근원 강림하사.
예, 예, 어른들이 아주 좋아하셨죠, 그 찬송을.
<laughs> 예. 네네.
오늘 어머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황 장로께서 어머니 좋아하시던 그 복의 근원 강림하사 한번 복을 그냥 마음껏 받으신 분이니까 찬양하세요.
<laughs> 저는 찬양을 전혀 못합니다. 못해서 찬양을 별로 안 합니다. 잘.
가사의 은혜 받고, 어머님은 음정 박자 계산 안 하실 거니까.
가사야 <laughs> 잘 못합니다. 예, 우리 어머님은 더 박자가 더 안 맞아요.
예. 예. <laughs> 고마운 표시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찬양을 한번 부르시면서 오늘 방송을 마쳤으면 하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예. 아유, 이때 되겠나.
예.
예.
전국의 이 시청자들이 조금 실망하실지 모르더라도 그 어머니를 사랑하는 진정을 받아들이실 거예요.
<laughs> 예. 내 찬양 부르는 이제 시청자들이 생전 처음 들었을 겁니다. 내 방송에 그렇게 자주 나갔지만은
그렇죠. 장경동 목사님은 늘 하시지만, 예, 그것도 참 은사라는 거예요.
그 잘하잖아요. 맞아.
오늘 황수관 장로 어머니를 그리우면서 어머님이 좋아하신 찬양을 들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